자, 그러면 방금 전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백팔십칠 쪽 이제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를 유도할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유도라고 하면 엄청 어려울 것 같죠? 엄청 쉬워요. 자, 역학적 에너지라는 건 힘에 의해서 일을 하면 발생하는 에너지의 형태로서 물체의 위치가 올라갈 때 위치 에너지가 있고 물체가 수평면 위에서 움직일 때 운동 에너지가 있다고 했어요. 우리는 먼저 교과서 순서대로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유도해 볼게요. 자, 위치 에너지를 유도하기 위해서 하나의 가정을 할 건데요. 먼저 가정. 중력은 원래는 지구 표면에서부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감소해야 되는데 중력이 일정하다라고 할게요. 라는 게 가정이에요. 그러면 일정한 중력이 있는 이 공간 안에서 어떤 물체를 사람이 위로 들어 올릴 건데 이 공간은 아래로 중력이 있는 공간이죠. 그럼 내가 W는 에프에스만큼의 일을 해주면 그게 얘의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로 전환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 에너지의 형태, 힘으로 인해 에너지, 만들어진 에너지의 형태는 포텐셜 에너지만 있는 게 아니라 운동 에너지도 있거든요. kinetic 에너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힘 조절을 잘못해서 힘을 너무 세게 줘버리면 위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속도도 증가해서 운동 에너지도 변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없게 해야 되거든요. 그럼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없게 하려면 등속으로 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가정은 뭐냐면요. 일. 중력은 일정해야 되고 이. 등속으로 올려야 해요. 그래야만 내가 해주는 일이 백 퍼센트 위치 에너지로만 전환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얘를 등속으로 끌게 하기 위해서는 속도 변화가 없으려면 합력이 영이어야 되죠. 평형 상태여야 되죠. 그러니까 내가 준 힘과 중력은 크기는 같고 방향은 같아야 돼서 사람도 엠지의 힘을 주어서 물체를 들어 올려야 돼요. 그러면 내가 가해주는 힘을 이동 거리에 대해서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면적이 한 일이고 일한 만큼의 운동 위치 에너지가 생긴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중력이 일정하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내가 주는 힘도 중력이어야 하고 처음 위치로부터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이렇게 들어 올려서 결국에 H라는 높이만큼 들어 올릴 때까지 중력은 일정하니까 내가 주어야 될 힘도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일정해지겠죠. 그러면 이 면적만큼이 일을 해줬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내가 해준 일은 에프에스인데 힘은 중력만큼의 힘으로 H만큼의 거리를 들어 올렸죠. 그러면 내가 해준 일이 위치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의 크기는 엠지에이치가 돼요. 엠지, M은 질량, 킬로그램, 반드시 킬로그램. 그 다음에 다 구 점 팔, G는 구 점 팔, 중력 가속도, 미터 per sec 제곱. 그 다음에 높이는 H, height이라는 뜻이거든요. 미터. 얘를 했을 때 위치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 나와요. 그래서 이 높이는 현재 출발점으로부터의 이동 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준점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책상이 있는데 책상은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높이고 그 다음에 어떤 물체를 물체가 이 책상 위로부터 또 다시 일 미터 높이에 책꽂이에 있다. 이렇게 책꽂이에 책이 걸려 있다. 일 미터가 아니다. 이 미터라고 해보자. 그러면 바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물체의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면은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M, G, 바닥으로부터의 높이가 삼 미터가 되는 거죠. 근데 책상을 기준으로 하면 질량은 일, 중력가속도 구 점 팔, 높이는 책상으로부터 이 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 기준점으로부터의 높이가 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점을 기준으로 했냐에 따라서 높이는 약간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위치 에너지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중력에 대해서 어떤 물체에 대해서 중력에 대해서 해준 일이 되는 거죠. 사람이 한 일은 물체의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예요. 이때 가정은 뭐였냐면 중력은 일정하게 엠지라고 가정했고 등속으로 들어 올려서 무조건 위치 에너지만 변화시켰다고 했을 때 이때 힘이 일정하게 작용해서 끌어간 높이만큼 엠지에이치만큼의 위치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얘는 중력에 대해서 일을 한 만큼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중력에 대한 위치 에너지를 했으니까 조금 더 어려운 운동 에너지를 해야 되겠죠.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의 유도가 조금 더 어려워요. 자, 해보겠습니다. 백팔십팔 쪽. 운동 에너지의 유도. 이거는 조금 많이 어려운데 지난주에 했던 자유낙하 운동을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자유낙하 운동이란 조건이 있었는데 첫 번째, 초기 속도가 없었죠. 정지 상태로 출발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른 힘, 마찰이나 저항력을 무시했었죠. 그래서 어떤 물체를 특정한 높이에서 가만히 놓고 있다가 손을 놓으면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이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은 처음에 영 초일 때는 속도가 없다가 일 초 후에 속도는 구 점 팔이 되고 이 초 후에는 십구 점 육이 되고 티초 후에는 구 점 팔 티가 되죠. 이렇게. 이때 기울기는 중력과 속도 구 점 팔에 해당했죠. 일 초에 구 점 팔씩 속도가 증가하는 운동을 하는 게 자유낙하 운동이었어요. 그리고 속도 시간 그래프니까 이 면적은 낙하 거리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이 y 값은 나중 속도가 되는 거죠. 이 나중 속도는 이, 그 시각에서의 구 점 팔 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다 정리할 수 있거든요. 이 자유낙하 운동을 가지고 우리는 운동 에너지를 유도할 건데요. 자, 앞에서도 유도 과정은 일 에너지 정리였는데 내가 에프에스만큼의 일을 하면 에너지의 변화가 생긴다고 볼 수 있겠죠. 이때 자유낙하 운동으로 유도를 해볼게요. 어떤 물체가 있는데 이 물체가 지면으로부터 H 높은 곳에 있어요. 그러면 중력은 아래로 엠지만큼이 작용하게 되겠죠. 그러면 정지 상태에 있었던 이 물체가 사람이 잡고 있다가 손을 놓으면 지구가 당겨지면서 중력이 일을 하게 되죠. 중력이 한 일이 돼요. 그럼 중력이 한 일은 엠지죠. 그 다음에 중력의 땡긴 거리는 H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H는 방금 전 위에 속도 시간 그래프의 면적이었죠. 그러면 면적이 이분의 일 가로 곱하기 세로죠. t라는 시간 동안 떨어졌으면 세로 이 나중 속도는 구 점 팔 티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이 되죠? 얘를 여기다가 쓰면 되죠. 낙하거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식은 이분의 일로 묶고 그 다음에 m이 있고 지티의 제곱이 돼요. 근데 이 지티라는 것은 어떤 낙하하는 순간에 그까지의 걸린 시간과 중력가속도의 곱이죠. 그럼 이 아까 y 값이 구 점 팔 티였는데 이건 나중 속도를 나타낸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정지하고 있던 물체가 t라는 시간 동안에 중력에 의해서 가속돼서 바닥을 때리는 순간의 속도가 구 점 팔 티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지하고 있던 물체에 중력이 일을 해줘서 움직이게 만들었을 때 그 순간의 속도가 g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 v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속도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우리는 중력이 한 일만큼의 발생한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에너지라고 정의해요.